세 개 넣은 거보다 여섯 개 넣은 게 더 많이 올라가고 더 오래 지속될 것 같지 않으세요? 이 논문에서 말하고 있는 결론 뭐냐? 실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란 게 결론이에요. 논문공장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십니까, 논문공장 이원입니다. 오늘 논문은 실리프팅을 할 때 실을 개수랑 리프팅이랑의 상관관계에 대한 논문입니다. 에이에스제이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호에 실렸고요. 그림 일에서와 같이 넣었어요. 실을 넣는데 A는 이제 한쪽당 세 개, B그룹은 한쪽당 여섯 개를 넣었어요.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서는 세 개 넣은 거보다 여섯 개 넣은 게 더 많이 올라가고 더 오래 지속될 것 같지 않으세요? 네. <laughs> 보면은 그림 오 번이 얼마나 그룹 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인데요. 두 그룹 간에 조직이 이동되는 거는 큰 차이가 없다라고 나왔어요. 그림 칠 번에서 보면 그룹 A, 예, 그러니까 한쪽당 세 줄을 넣은 거고요. 그룹 B는 한쪽당 여섯 줄을 넣은 환자들이에요. 특별하게 둘 다 리프팅 잘 됐다 정도예요. 이 논문에서 말하고 있는 결론 뭐냐? 조직이 이동되는 것이나 아니면 만족도나 실을 많이 넣는다고 해서 더 좋아지진 않는다 라는 게 결론이에요. 와, 신기하지 않나요? 세 개를 넣든 여섯 개를 넣든 똑같아요. 실을 하나 넣는 것보다 두 개 넣는 게 확실히 더 리프팅 효과가 좋을 것 같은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논문공장 의견을 말씀드릴게요. 논문공장도 같은 의견이에요. 네, 실을 개수를 늘린다고 더 많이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. 다만 논문처럼 이렇게 실을 한 구멍에다가 해서 세 개랑 여섯 개를 넣는 거는 저는 반대고요. 한 구멍이 아니라 여러 방향에서 이렇게 올리게 되면 그만큼 리프팅이 더 됩니다. 확실히. 그래서 한쪽당 어느 정도의 숫자가 실이 들어간 다음에는 뭐 더 많이 넣는다고 더 큰 효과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보통 저희는 이제 여섯 줄 정도 넣는데요. 들어가는 구멍을 여러 군데서 해서 그물망처럼 이렇게 넣는 거죠. 여섯 개 정도로 넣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, 그거 이상 넣어봤자 뭐 큰 차이는 없을 거다. 대신 그거보다는 적게 넣으면 아무래도 세 줄 넣는 거는 조금 덜 올라간다 이는 게 저 경험입니다. 어찌됐든 요 논문에 나온 것처럼 예, 더 많이 넣는다고 실 개수는 큰 차이가 없다. 우리 구독자분들은 괜히 괜히 비싼 돈 내고 실을 너무 많이 넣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실도 엄격히 얘기하면 일종의 이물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는다고 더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. 오늘은 실의 개수가 얼마나 실리프팅에 미치는지에 대한 논문을 알아봤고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